아티스트 임영웅의 쇼츠 영상이 또 올라왔습니다. 보면은 2022년 임영웅 탑10 수상 소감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것만 올라온 게 아니라 베스트 솔로 가수상 등등 정말 다양한 쇼츠가 지금 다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끝이 또 아니죠. 임영웅의 유튜브 영상도 올라왔죠. 지금 마마 무대고 런던보이, 폴라로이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지금 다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비하인드 이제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멜론에 올라온 게 또 그대로 좀 올라온 거예요. 근데 좀 주목할 점이 뭐냐면은 이 저작권이 지금 멜론에 가 있는데 멜론 측에서 좀 허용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임영웅 무대이기 때문에 임영웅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면 너무너무 좋죠. 근데 아마 저작권 같은 경우는 100% 다 임영웅님에게 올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멜론에서 방송이 된 거기 때문에 100% 이제 저작권 소유가 임영웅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건 너무너무 좋죠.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좋다, 박제됐구나, 너무너무 좋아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쇼츠가 진짜 많이 올라오네요. 그쵸? 정말 이번에 멜론에서 상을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좀 확실한 어떤 입지를 다진 좀 그런 시상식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죠. 지금 이런 기록 보다가 서가대 보면 참 어처구니가 없긴 하죠. 정말 이번 일로 서가대 스스로 좀 권위를 떨어뜨린 것 같습니다. 또 기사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불타는 트롯맨 황영웅 밀어주기, 임영웅 엮기에 시청자들 불만 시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관심이 높아졌는데 시청자의 불만도 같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시청률이 오르고 있고 화제성이 높아졌다. 전체적인 포맷이 상당히 유사하지만 미스터트롯2보다 잘 짜인 편집과 구성이라는 호평도 있고 참가자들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팬층 또한 탄탄해지고 있다. 반면에 불편한 시선도 나오고 있다. 이른바 일부 참가자 밀어주기 의혹이다. 또 임영웅과 관계 엮기 등 말들이 나오고 있다. 지난 설 연휴 방송 이후로 비판이 거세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중심에 있는 인물이 황영웅이고 1대1 라이벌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제작진이 과도한 황영웅 밀어주기를 좀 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어요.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황영웅 동료 참가자 민수현과 동거하고 있는 모습을 따로 집중해서 방송을 한 것에 대해서 방송이 되는 분량조차 황영웅에게 집중되어 있다라고 또 일방적으로 밀어주기 아니냐라면서 의혹을 좀 제기를 했습니다. 또 일부 언론 보도나 기타 온라인 커뮤니티에 황영웅을 지나치게 임영웅과 함께 거론한다는 점 또한 임영웅 팬들의 반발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또 말을 합니다. 현재 밀어주기 의혹에서 황영웅 자유로울 수 없다. 소속사가 조항조님이랑 같죠.
또 이를 뒷받침하는 안무 영상 또한 나오는 상황이다. 소속사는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그 와중에 또 이제 팬카페는 결승전 입장권 100장을 응모하겠다는 공지를 띄어서 특혜에 대한 비판이 더욱더 가세졌다. 지금 이 밀어주기 의혹이 되게 심해서 시청자 게시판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문제점을 좀 꼬집은 기사예요. 서혜진 PD가 일단은 실력이 없는 PD가 아닌데 왜 이렇게 하는지 진짜 이해가 할 수가 없네요. 그쵸? 그냥 새로운 PD면은 어떻게든지 불타는 트롯맨을 상대로 방어를 해야 되니까 그냥 정말 별의별 걸 다 하나 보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서 PD는 능력이 있는 PD인데 포맷도 비슷하고 또 이렇게 일부 참가자 밀어주고, 이거는 정말 나중에 시청자 투표할 때 굉장히 많이 갈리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이 친구만 막 서사를 길게 내보내버리면 당연히 이제 이 친구에게 투표가 더 많이 갈 수밖에 없죠. 일단은 출발선이 같지가 않잖아요. 분량 문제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스터 트롯 1은 어땠죠? 임영웅 편 어땠어요? 임영웅, 영탁, 이찬원만 막 분량이 많았나요? 아니잖아요. 대기실 같은 데서 선크루즈 호텔에서 연습할 때도 보면 다 비슷비슷했거든요. 지금 이렇게 벌써부터 언론 비판이 나오는 거 보니까 서 PD가 좀 이번에는 뭔가 조금 어긋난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임영웅과 계속 끌어들인다는 것도 지금 지적이 나왔는데, 이렇게 해야지만 많은 분들이 또 집중을 하게 되고 불타는 트롯맨 자체가 홍보가 되니까 또 이렇게 하는 게 좀 아닌가 싶어요. 미스터 트롯이 지금 20% 넘었으니까 발등에 좀 불이 떨어진 게 아닌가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얼마 전에는 또 임영웅이면 이남이 또 한 참가자가 불렀죠. 명곡이라서 당연히 부를 수 있는데 굳이 이제 이 시점에서 또 임영웅 노래를 부른 것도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하는 좀 그런 상황이 좀 아닌가 싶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지금이라도 좀 자생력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또 2022년을 빛낸 아티스트 11팀을 뽑았는데 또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깜짝 들어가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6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 여섯 번째 아티스트고요. 그러면 1위가 누구냐? 아이브예요. 야, 이 여자 아이돌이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네요. 이번에 상도 많이 받았죠. 또 2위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3위 블랙핑크, 오랜만에 앨범 냈고, 4위 뉴진스 괴물신이죠. 5위 있지, 그리고 6위 이제 임영웅 나와 있고, 7위 유나, 8위 스트레이키즈, 9위 NCT, 세븐틴, BTS 쫙 나와 있습니다. 정확히 임영웅에 대한 소개를 보면은 6위 임영웅, 다만나를 막 흘러나와요, 뮤직비디오가. 그리고 여섯 번째 아티스트 임영웅입니다. 서클 차트 집계 이래 트로트 가수 최초의 밀리언셀러라는 믿기 힘든 영향력을 보여준 임영웅. 더불어 임영웅은 2022년 발매한 I'm Hero로 남자 솔로 중에 초동 판매량만으로 밀리언셀러가 된 유일한 솔로 아티스트였습니다 하고 자막 엄청 크게 나오네요. 솔로 유일 100만 장 딱 나왔어요.
I'm Hero 앨범은 리테일 앨범 차트에서 1위를 나란히 기록을 하면서 2022년 최고 다운로드 아티스트라는 타이틀도 함께 거머쥐었습니다. 쫙 나오죠. 1위 임영웅. 조만간 LA에서 콘서트를 하는데요. 임영웅과 그의 팬덤인 영시대의 선한 영향력이 세계로 널리 널리 뻗어나가길 기원합니다. 라면서 마무리를 하고 앞으로 건강하세요. 건행 임영웅이었습니다. 라고 또 센스 있게 또 사진을 넣었습니다. 또 이렇게 직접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2022년을 빛낸 아티스트에 지금 6위에 이름 올렸기 때문에 수상이 조금 유력시 되는 상황이 좀 아닌가 싶어요. BTS보다도 높고 그리고 지금 유일한 남자 솔로입니다. 솔로 빼고도 지금 남자 아이돌 그룹이 아예 없어요. 지금 임영웅 아래 스트레이키즈 지금 8위에 올라와 있고 SM엔터테인먼트죠. 9위 NCT 올라와 있고요. 세븐틴 BTS 쫙 뒤에 또 이어 있긴 한데 어찌됐건 임영웅이 지금 또 유일하게 또 이렇게 또 스타들을 끊었습니다. 정말 남자 가수의 어떤 위상을 임영웅님이 지금 지켜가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럼 영웅님이 서클 차트에 나올까요? 당연히 나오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콘 때문에 좀 스케줄에 영향이 있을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보이시죠 지금 2월 11일부터 12일까지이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미국 콘서트 딱 하고 와서 서클 딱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빡빡한 스케줄은 분명하네요. 왜냐면 또 연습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중고나라에 또 표가 또 나와 있네요. 임영웅 미국콘 치니까 같이 나와요. 보면은 뭐 두 연석 20만 원, 미국 콘서트 1연석 60만 원. 이게 뭐죠? 미국 콘서트 제일 좋은 자리 판매. 이거 지금 190만 원인가요? 아, 눈을 의심하게 되네요. 네, 뭐 제일 좋은 자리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네요. 이건 좀 심하네요. <laughs> 그쵸? 또 이렇게 일반인분들도 막 물어보고 있어요. 돌비 시어터 좌석 궁금해요 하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런 모습. 색깔별 쫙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앞좌석이 좋은 건 당연한 건데 콘서트니까 이제 음향 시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자리를 좀 캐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돌비 시어터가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 서울이나 이제 우리나라에서 했던 콘서트랑 다르게 이렇게 돌출 무대가 따로 있을 것 같진 않아요. 뭐 아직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이게 아카데미도 하고 계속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로 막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만약에 돌출이 나오면 좋고 건들지 못해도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로 좀 영웅님이 살살 걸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자리가 거의 뭐 명당으로 좀 예상이 되는 상황이죠. 너무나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서클 차트에서